안녕하세요. 폴라베어 샤샤TV의 폴빠!
샤샤.
폴라베입니다.
오늘은 위험한 승마라는 게임을 해볼 건데요. 폴라베어 혼자 팀이고 저랑 샤샤랑 팀이에요. 누가 가장 멀리 가는지를 한번 해볼게요.
예.
제가
저는 저희 장갑말이 있습니다.
알았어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태워줄게. 기다리세요.
아, 나부터 갈게.
1번.
바이. 바이.
왜 샤샤님을 안 태워줘?
바이. 바이.
태워줘, 샤샤님을.
아니, 여기 터치해보세요.
터치.
터치.
됐다.
터치.
터치.
됐어요, 됐어요.
생겼다!
이제 뒤에 타면 돼요.
뒤에 타세요. 저는 샤샤님을 태우고 갈게요.
아, 잠시만요, 잠시만.
준비, 시작!
시작.
달려라!
달려라, 위험한.
제가 잘할 겁니다. 오, 왜?
잠시만.
빠졌어.
잠시만요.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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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달려라! 제가 잘 갑니다. 저는 샤샤님을 태우고 잠시만 필요 없어요. 샤샤님 괜찮죠?
네, 저 이거 할 거예요.
절벽이에요, 절벽. 할 써서
뒤에서 친구들 맞출 거예요.
샤샤님, 그 폴라베어 못 따라오게 하세요.
알았어요.
자, 갑니다.
폴라베어가 안 보이는데요.
저희가 지금 선두예요.
어디 있어요?
저 지금 체력 200인데요, 저는.
저 체력 200이라요. 저희가 지금 조종을 너무 잘하죠. 우와, 계곡.
아, 저 망했어요.
오른쪽 계곡이에요. 계곡.
아, 저 아직 출발도 못했어요.
우와, 샤샤님 떨어질 뻔했죠.
네.
샤샤님 돌아오면 얘기하세요. 오, 점프! 샤샤님 점프!
<laughs> 나 태워!
왜? 샤샤님 어딨어?
나 태워!
어디서?
나 태워!
멈췄어. 샤샤님 빨리 오세요, 빨리. 빨리 와.
나빠!
지금 빨리 와요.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맞출 거야!
빨리 타요. 빨리 타, 빨리 타. 아, 빨리 타요.
<laughs>
빨리 타. <laughs> 뭐라 왜 출발했어?
폴라베어 출발했어?
탔어요?
아니요.
빨리 타요.
안, 됐다.
갑니다.
저 사람 맞춰!
으짜짜짜짜.
맞춰!
으짜짜짜. 으아, 짜짜.
아, 무서워!
아, 맞아. 이게 뭐예요?
무서워요. 저 떨어져.
이 짹짹이 뭐예요? 짹짹이.
제가 맞춰볼게요.
맞죠, 빨리 짹짹이 못 오게. 짹짹이.
짹짹이 몸통이 너무 커. 예, 일단 너무 멀리 갔어요. 짹짹이.
와, 점프! 점프! 조심하세요.
아, 나 망했다.
저희 엄청 멀리 왔어요, 지금. 드그닥, 따가닥, 따가닥, 따가닥.
아, 저 컴퓨터로 하면 안 돼요?
네? 컴퓨터로요?
아니, 컴퓨터가 더 쉬워요.
아니요, 이게 더 어려워요. 진짜 어려워요, 이거 컴퓨터로 하면.
아니에요, 컴퓨터로 쉬워요.
으짜짜짜짜. 으짜짜짜짜.
아니, 컴퓨터가 쉽다.
알았어요. 근데 촬영하셨어요?
예.
으짜짜짜. 이까지만 하고 해요. 이거 하고 바꿔요.
네.
한 판하고 바꿉시다.
한 판 하고 바꿔요. 한 판 하고 바꿔줄게요. 갑니다. 빠졌어, 빠졌어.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말로! 일로 가야 돼. 오, 죽을 뻔했어.
야.
조심하세요.
<laughs> 조심하세요.
아,
아, 네!
저 안 하고 있어.
아, 이 한 판만 하고 해요.
한판 하고 바꿀.
아, 네! 오, 네, 네. <laughs> 사장님, 떨어지면 진짜 죽어요, 여기.
그날 이 길이 없는.
아니요, 갈 거예요. 얼음말? 얼음말 찾으라.
어?
사장님, 빨리 타세요. 얼음말 찾으라는데, 얼음말 찾아, 타요.
없어졌잖아요.
자, 빨리 타. 타세요? 저 짹짹이가 우리 앞질렀다고요. 빨리 타.
빨리 가요.
탔어요?
탔어요.
저한테는 왜 안 탔죠?
저거 가고 있습니다.
<laughs> 사장님,
타 있는데요?
저 지금 가고 있습니다.
타세요?
저 투명 인간이에요?
몰라요. 타고 있는 거 맞죠?
네.
짜짜짜짜. 짜짜짜짜. <laughs>
저 지금 돌 위를.
폴라베어도 잘하고 있네요. 빨리 오세요. 조심해요, 조심.
아파, 아파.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오세요. 샤샤 타고 있는 거 맞죠?
여기 타고 있어요.
<laughs> 아, 그래요?
여기 타고 있는데?
와, 저 진짜. 지금 저희가 1등이에요?
아니요, 짹짹이가 1등이에요.
아니요?
짹짹이 1등이에요?
빨리 제치자요. 제가 할로 쓸게요.
짹짹이 잡으러 가요.
나 망했다. 나 지도 있어. 질 수가 없어.
포빠님 저 죽어요. 그러다.
<laughs>
저기 위험해. 천천히 갑시다. 여기는 천천히.
짹짹이 떨어졌어, 이거.
간다.
안 돼!
점프.
저 떨어질 뻔했어요.
아! 아! <laughs> 뭐야?
오케이, 내가 이기고 있다.
아!
다시 가요. 다시 빨리.
예, 저요? 아, 다시, 뭐?
아니야. 다시.
아니요.
뭐야.
아!
아!
<laughs>
아니, 이거 방향 전화가.
다시. 지금 말 좀 사볼까요? 좋은 말? 2,500을 못 사요?
나 2,500 가지고 있어.
저
말 못 사요?
돈 어디에서 산 거예요? 저기에서 산 건가?
상점 가볼게요, 상점. 상점에서 해골말?
상점에 비싼 거밖에 없어요.
난
해골말 2만원? 2만원?
철근물 싼데요.
3,000원. 오, 나 어디가 왜 이러고 가? 저 왜 이렇게 있죠? 저 누구도 안, 이상, 안 타고 싶어. 왜 날 태워, 이.
점프.
점프했어요.
오케이, 나 먼저 간다.
이번엔
자, 이제 제가 잠깐만, 얼마 했어요?
저 2600.
사장님. 2600요? 저도 그러면 129 로벅스고, 99 로벅스. 돈으로 살 수 있는 거 볼게요. 3000 로벅스로 황금말 살 수 있는, 아, 다이아, 어둠의 말 3000원인데, 조금만 더 해야 돼요.
나 트랄랄레로 살 거야. 전 트랄랄레로 살 거예요.
권총으로 할 수 있나봐요.
트랄랄레로 얼마예요?
타세요. 일단 제가 한 번 더 갈게요.
트랄랄레로 얼마예요?
트랄랄레오 얼마죠? 모르겠네요. 자, 다시 갈색 말로.
보여주세요.
자, 볼게요.
트랄랄레로 얼마냐고요?
트랄랄레로가, 트랄랄로?
잘래요.
트랄랄레오 없어요. 그냥, 돈으로 제일 살 수 있는 거는 불의 말인데 2만원이에요. 불의 말. 다이아몬드 말 6,500원.
이거
못 사요, 이거는. 이거는 로블록스.
로벅스인데요.
우와, 갈색 말.
타요!
진짜.
다시 도전! 다시 우리가 1등을 하겠습니다.
나는 간다.
저희가 이제 이번에는 오! <laughs>
아, 뭐 하는 거야?
미안해요, 미안해요. 으자자자자.
간다.
저 여기서 1등해요. 근데 1등 끝까지 가야 돈을 주는 거예요?
네.
아마도요.
야, 끝까지 가서 돈 주려면 좀 오래 걸리겠네요.
폴빠님 좀 천천히 가요.
다야.
뒤에 사람 맞추나.
저기 있다, 저기 있다.
폴라베어 맞춰! 맞춰!
응, 못 맞춰.
걱정하지 마세요. 폴라베어 맞추고 있어요? 따가닥 따가닥
못 맞췄어요.
너무 멀어요, 폴라베어랑.
따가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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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닥. 저 진짜 잘하죠?
따가다.
천천히 가서 폴라베어 피를 깎아야 됩니다.
따가다.
걱정 마세요. 따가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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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닥.
따가다. 따가다!
<laughs>
따가다. 따가다! 아!
아, 절 건드리지 마세요.
아, 저 보여. 이게 무슨 일이야?
아, 안돼!
이게 무슨 일이야?
오, 뭐야, 하늘 날라다녀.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무슨 일이야? <laughs>
<laughs> 아니요.
아니요.
폴파님 재현할 수 있는데.
저는 안 해요.
아, 근데 말 사야 돼요.
돈 써야 돼요. 말, 빨리 와보세요. 끝까지 가. 이번엔 끝까지 가.
이산 해골말이다.
이번엔, 오.
오케이.
해골 말이에요?
근데 말 얼마예요?
타세요. 말, 2,500원.
말 얼마예요? 2,500?
네. 끝까지 가야 돼요. 타세요. 샤샤님.
해줘야지요.
어둠의 말.
샤샤님 타!
뭐 살 거 있나?
타세요, 샤샤님.
안 나와 있는데?
살 거 레인보우 없고.
안 나와요? 타세요, 샤샤님.
이거 다이아몬드 말.
탔죠? 다시 가볼게요.
우와, 이거 해골말!
이거 엄청 좋죠?
2만원. 2만원.
으자자자, 으자자자, 으자자자. 제가 이번에 좀 더, 아까보다 더 멀리 가볼게요.
아, 나 폴빠님을.
자, 갑니다. 다시. 폴라베어님 어디까지 가봤어요?
저요?
네.
거기 돌이요, 돌.
돌?
그 돌이 있잖아요.
오.
그 돌.
아, 이 끝까지 가고 싶은데. 근데 얼음말을 찾아내세요 하는데 얼음말 어디 있는 거야?
끝까지 가야 될걸요?
진짜요?
아, 저 사람 맞추라고 했는데.
<laughs> 진짜 빨리 가죠, 저.
가자.
네.
샤샤님 지금 잘 타고 있죠?
네.
저 계속 여기서 떨어지던데, 사람들.
천천히 가요.
와, 와, 와!
맞아요. 저 거기에서 또 맨날 떨어져요.
<laughs> 맞죠?
천천히 가면 돼요.
맞죠, 저? 자, 컨트롤.
저는
와, 빨리! 샤샤님 빨리 타요. 빨리 타요. 기다리고 있어요, 기다리고 있어요.
맞아요.
빨리 타.
그 기다릴 동안 내가 간다.
가자.
빨리 도망가요. 폴라베어 올 때까지 오늘의 컨텐츠는 누가 이기는지. 근데 저기서 근데 일단 도착을 해야 끝날 것 같은데 도착을 해야 끝나기 힘들 것 같은데요?
네, 맞아요.
20분 되면 끄죠, 그냥.
아, 아파, 아파.
네, 그래야죠. 제일 많이 간 데까지 해야죠.
아파, 아파, 아파. 뛰어.
샤샤님 뒤에 활은 샤샤님 샀어요?
활산 게 아니라 요 무기 들어가면 좋아요.
여기로 가면 안 되는 거죠.
아마도요.
일단 정상까지 올라가야 되거든요, 이거.
올라가기.
오, 뭐야?
아, 아파.
오, 지금 정상까지 열심히 가고 있거든요. 오,
아, 나는 간다.
난 좀 무서워서 화살을 그만 써야겠다.
어이.
어두운 길이에요.
저는 지금 계속 점프하고.
와, 안 돼, 안 돼.
나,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뒤로, 뒤로.
나 망했다. 나 또 죽었어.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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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아, 나 또 죽었다.
<laughs> 그럼 폴라베어는 폴바해요.
아, 나 안 하고 싶어요. 싫어요.
<laughs> 아니,
누가 마음대로.
우리 지금 여기 갇혔어.
아니, 여기도 앞으로 가서 여기 위로 가면 되잖아요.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려워요. 다시 달린다. 다시 달린다!
달려!
달려라! 점프 한번 하고요. 이거 내리막길 조심해야 돼요, 내리막길. 오, 내리막길 진짜 빠르죠? 사장님, 승차감 어때요?
우리가 1등이에요.
우리가 1등이에요.
덜커덩, 덜커덩.
사장님, 덜커덩이에요?
네.
아닌데요, 꼴찌인데요, 지금.
지금 저희 꼴등이에요?
아니요?
아닌데요.
지금 2등이에요, 현재.
저희 2등? 1등으로 올라왔어요.
1등인데?
남은 아까 죽어가지고 앞에 사람이. 그럼 우리 천천히 가봐요, 이번에. 빨리 가지 말고.
그래, 천천히.
으짜짜짜. 천천히, 천천히.
근데 이거 너무 먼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가봐요, 끝까지. 지금 저희 3분의 1 지점 왔거든요. 아까 여기서 죽었죠?
네.
아, 신기록을 다시 깨보겠습니다. 자, 갑니다.
빨리 죽어.
왜 죽으면 안 되죠? 여기 천천히 갈 거예요. 자, 갑니다.
속도내.
왜
아, 갑니다.
속도내, 폴라베어.
폴바님은 왜 내 화면이 뜨고 나는 왜 폴아빠님 화면이 뜨지?
자, 갑니다. 갑니다. 저희 지금 어디까지 왔죠? 자, 네! 신기록 달성. 신기록 달성했죠?
모래방향인데 저거 밀려나가요.
아니!
모래바람 조심해야 돼요.
안 할래요.
네, 폴라베어님은, <laughs> 아, 뭐야.
싫은데?
<laughs>
나 재현했다, 얘.
폴라베어님, 재현했어요?
나는 걸어가야 되겠다.
저희 지금 아주 이제, 샤샤님, 모래바람 때문에 눈이 아프지 않아요?
저는 괜찮아요.
괜찮아요? 와, 이거.
화살로 모래바람을.
전 여기 걸어서 가고 있어요.
걸어서 천천히 와요, 천천히.
와, 지금 현재 1등이다.
예.
와, 차이가.
지금 저희가 엄청나게 현재 1등이거든요? 근데 이게 진짜 모래바람이 세서 잘 가봐야 돼요. 오, 지금 모래바람 때문에 길이 잘 안 보여.
저 바퀴가 방금 이렇게 돼.
샤샤님, 저 모래바람 때문에 잘 길이 안 보이는데 좀 잘 봐주세요.
옆으로!
오, 오. 그 다음에 어디로?
앞으로! 전 잘 보이는데.
여기서 덜컹, 덜컹, 덜컹. 달려야 돼. 야, 잡아! 겨우 살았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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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점프!
내리막길!
점프!
<laughs>
<laughs> 점프! 샤샤님 잘했었죠? 뭐야, 돌탄인데요? 아, 이거 안 돼.
나 끼었는데.
이 뒤에 가서 와야 돼요. 뒤에 가서. 샤샤님, 조심하세요. 이걸 건널 수 있을까요, 우리?
여기 무서워요. 여기 산 뭐예요?
뒤로 갔다가 점프해야 되는 구간이라서.
산 무서워요.
샤샤님, 조심하세요.
산.
저희.
여기 산 무서워요.
뒤로 갑니다.
여기 산 어디예요?
앞으로 저 다시 돌진할게요, 샤샤님.
네.
이거 최강 우리가 엄청 멀리 왔는데 잘 갈 수 있겠죠?
왜요?
좀만 더 뒤로 왔다가.
저 지금 어떤 쌍둥이 형제랑 같이 가고 있어요.
자, 샤샤님 다시 앞으로 돌진할게요. 점프 갑니다.
네.
자, 응원 점프!
가자!
아!
오, 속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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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저!
속도, 속도!
주저! 주저!
아!
나 점프하기.
<laughs> 속도 줄였어요. 죽을 뻔했어.
아, 저 죽을 뻔. 아, 나 죽어.
천천히 가요.
오케이.
샤샤님 천천히 조심히 오세요, 폴라베어님. 저희 엄청 천천히 갈 거예요, 지금.
저 지금 엄청 천천히 가고 있는데.
네, 천천히 오세요. 천천히 오는 게 맞아요.
아!
아, 귀 아파.
아니,
<laughs> 아, 귀 아파.
아니.
여기 빨리 가야 돼. 아! 점프! 아!
아니,
네. 네. 네, 어떻게 했어요?
저 방금 키가 안 됐어요.
아, 잘했어요, 잘했어.
아니,
점프!
왜 잘했어요, 근데요?
점프.
키 잘했으니까요. 와, 다행이다.
또, 잘했다, 됐다, 됐다. 샤샤님 잘 가고 있네.
샤샤님 엄청 잘 가고 있죠, 지금?
네. 샤샤님 잘 가야 돼요.
안 돼!
샤샤님 힘내세요.
야, 아빠!
나, 아!
<laughs> 저희 지금 엄청 반이 나왔어요.
잘했다.
지금 최고 기록을 깨고 있어요. 지금 최고 기록을. 오, 어려운 구간인데, 어려운 기간.
와, 나 여기서 떨어졌는데.
오, 천천히 가야 돼요, 천천히. 어려운 구간이에요.
자, 여기에서. 난 요 정도 속도.
진짜 천천히 가요, 진짜 천천히. <laughs> 진짜 천천히.
자, 요 정도.
<laughs> 거북이, 거북이.
전 요 정도 속도로 갈 거예요.
거북이. 지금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요.
전 지금 요 정도 속도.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요. 지금 저희 거북이에요, 거북이. 끝까지, 끝까지 갈 수 있어요, 끝까지.
오케이, 살고 있어.
지금 거북이. 엄청난 거북이 속도. 폴라베어님, 속도를 엄청 늦게 가요. 저희 진짜 엄청 늦게 가고 있어요.
그래요?
네, 아, 근데 이거 폴라베어가 추천한 게임인데 되게 재밌네요.
우리 봐봐요. 거북이에요.
폴라베어 고마워요.
내리막길 가자!
저 끼었는데요.
잘 갈게요. 지금 혼자 가면 편한데요. 지금 샤샤님하고 같이 가서 지금 엄청나게 속도가 많이 안 나는데 그래도
너무 느려지요.
싸버린다.
아, 싸우지 마세요.
내리막길이다, 내리막길!
싸버린다.
미안해요, 미안해요. 아파요, 아파요.
내리막길!
피 많이 달았어요. 싸우지 마세요.
내리막길 갔어!
<laughs>
지금 와, 이거에 진짜 이거 떨어지면 진짜. 밑에 다리 있는데요? 하늘에 달이 있어요?
에?
밑에가 달이 있는데 하늘에 달이 있어야 되는
그래요?
아, 나 이번에 진짜 실수하면 안 된다.
거야.
실수하지 마. 천천히 오세요, 천천히.
꼬불코스다, 꼬불코스.
와, 샤샤님 많이 왔네요, 폴라베어도.
꼬불코스.
자, 와, 이것도 어려운 칸이다.
저 지금,
점프! 속도, 속도!
저 보이죠, 저.
안 돼!
오케이, 죽었다.
아!
부활해보.
반까지 왔는데. 다시 할까요?
부활해보.
다시? 부활? 부활할게요, 부활.
파라파님이 해봐.
부활.
파라파님이.
부활.
그러면은 샤샤님만 부활해야 될걸요?
부활. 샤샤님 부활 안 되는 것 같은데요?
나도 부활.
했어. 샤샤님 부활했죠?
우리 걸어가자요.
걸어가면 안 돼요. 샤샤님 말 탈 거예요, 안 탈 거예요?
자줘요.
하세요. 아, 근데 저희 돈 없어서 이제 한 번의 기회예요.
응?
뭐야, 말이 왜 저기 없어? 내 말이 왜 저기.
잠깐만. 여기 다시 할게요.
무서워요. 여기 무서워요. 여기 어떻게 가요?
벽 탈 거야. 나는 사냥이야.
말 빨리 와, 말 내려와.
저 지금 이렇게 가고 있어요. 저 지금 여기 무서워가지고 이렇게 가고 있어요.
그래요?
여기 보세요, 여기.
지금 샤샤.
내가 밀어줄게.
엄청 빨리 왔네요.
저 지금 여기 가고 있어요. 여기요, 여기요, 여기요.
말 왜? 에? 오, 거기 진짜, 진짜 깨기 어려워.
내 말을 소환해야 되나?
잠깐만요. 다시 해볼게요.
여기 직장.
됐다, 됐다.
저 지금 요 정도로 가고 있어요.
샤님 빨리 오세요, 저한테.
저 지금 요 정도로 가고 있어요.
오,
꺼내줘야지요.
뽀뽀, 삐뽀, 삐뽀.
타세요.
호야.
다시 도전할게요.
그 방향 전환.
아, 이거 떨어지면 안 돼요. 이거 진짜. 오늘 한번 해야 돼요.
저 보여요?
정신 차려!
아직 안 보여요.
아니,
때리지 마세요.
정신 차려!
피 없어요, 저.
<laughs>
저 어떤 그 여자 있잖아요.
자, 갑니다. 네.
저는 이 화면이 이렇게 보여요.
점프! 한 번 더!
아니, 저는 이렇게 보인다.
점프!
폴빠님, 저는, 아니, 폴빠님!
볼 수가 없어요, 지금. 미안해요, 미안해요. 점프!
소리!
미안.
주저! 주저!
아니, 폴빠님.
알았어요. 속도. 아, 점프!
주저! 주저!
자, 속도 줄여.
아니, 폴빠님,
네.
가.
이것 보세요. 저는 이렇게 돼 있다니까요.
오, 맞네요? 오, 오, 속도 줄이고. 또 점프해야 돼요.
거북이 가자, 거북이.
아니, 여긴 빨리 가야 돼요. 속도 올려야 돼요.
빨리 가고, 점프!
점프! 속도 줄여.
전 지금 요 모래바람.
근데 또 봐야 돼요.
모래바람까지 왔어요?
네, 저 지금 모래바람인데요?
점프! 많이 온 거예요, 많이 온 거예요, 그러면.
저 모래바람인데요?
제일 많이 온 건데요?
줄여야 돼.
저 이 정도 모래바람이에요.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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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정도 속도로.
이 다리를 갔는데요, 다리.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점프.
점프.
잠만요, 잠만요, 잠만요.
조심하세요.
저 살려줘요.
저 다리가 까지 왔거든요, 저희 다리까지. 다리까지 왔는데, 오, 어려워요, 지금. 얼음말 찾으라는데, 얼음말 어디에 찾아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맨 끝에 가야 되는 거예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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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직
다시 살아나게 하세요.
살아나게 없어요.
돈이 없어요?
지금 열심히. 점프!
어우,
오, 지금 겨우 살아났어요. 점프! 샤샤님은 너무 가만히 있는 거 아니에요? 점프! <laughs>
저 구경꾼이에요.
점프! 점프! 오. 힘주세요, 점프하라고, 샤샤님.
알았어요.
샤샤님 점프하라 하세요. 아, 잘했어요.
점프!
자, 갑니다. 와, 이거 다 깰 수 있겠는데요?
점프!
우리 반 넘었어요, 이제. 이거 어디요? 동굴로 가보겠습니다. 동굴. 동굴 출동.
여기 위에, 아니, 동굴 아닌데요?
이제 새로운, 거기로 왔어요. 도로에 도로. 오.
예, 예.
안 돼.
오, 오, 오,
안 돼. 뒤로, 뒤로. 뒤로, 뒤로.
어떻게 된 거지? 저기 사이로 가야 되나 보네.
아니에요. 점프해야 돼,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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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천천히 가볼까요? 도로가 약해가지고. 오, 뭐야. 조심해야 돼. 빠지면 죽는 것 같은데요?
맞아요.
빠지면 죽는 거죠.
네.
점프. 안 돼!
오, 오. 큰일 났다.
천천히 갈게요.
점프!
점프. 밑에 용암길이에요, 용암길.
뭐야, 뭐야, 뭐야.
오. 오히려 여긴 좀 괜찮은데요?
지금 저희가 지금 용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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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점프, 점프.
뒤로 갈게요. 일단 뒤로 갔다가 빠지면 죽어요.
내 정신 차려줄까?
빠지면 죽어요, 저희. 빠지면 죽어요, 저희. 자, 다시 갈게요. 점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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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끼었는데, 나 끼었는데.
아깝다. 지금 제가 샤샤 공주를 데리고 가다 보니까 지금 제가 힘드네요. 자, 다시.
샤샤 공주 무겁지 않아.
샤샤 공주 구해라!
뭐야, 뭐야.
왜? 하늘을 달리면서, 하늘을, 안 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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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aughs>
정신 차려.
방금 때리지 마!
<laughs>
<laughs> 왜? 하늘을 날라가지고 다시 해볼게요. 다시. 다시. 자, 다시. 다시 가보겠습니다. 정신 차려 했죠?
네.
점프! 왜 계속 하늘을 나르죠?
딴 데도 옆으로 가보자.
옆에 못 가는 거예요?
자, 정신 차려드릴게요.
아, 하지 마세요. 지금 피가 별로 없어요.
<laughs> 아, 초피잖아요, 초피.
어떻게 가는 거예요?
저기 옆으로 가는 거야.
여기로 가볼까요?
이렇게 네.
여기로? 여기로 가볼까요? 여기? 저긴 떨어져 죽을 것 같은데, 왠지.
거기도 점프해볼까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한번 해볼게요.
우리 이대로 죽는 거야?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 뭐야.
<laughs> 다시, 다시.
나 바닥에. 됐다.
다시. 멀리서 가볼게요, 이제. 다시.
오.
점프!
어?
보세요, 하늘이 못, 아, 스탑! 못 가는 데인가 봐요. 뭐가 하나.
아, 요 밑으로 빠져야 되나봐.
밑으로? 밑으로 용암인데요?
아, 나 이거 민토경대에서 봤어요. 밑으로 빠져서 저거 징검다리 같은 게 있거든.
용암인데요?
저 밑으로 빠져요.
아니, 용암에서 건널 수 있어요, 용암에서.
밑으로 가세요. 아, 용암이 건널 수 있어요?
네, 용암을 건널 수 있어요.
저 밑에 판자 같은 거 보이잖아요.
알았어요.
일단 빠져야 돼요. 저기로.
안 돼.
빠지세요. 빠져.
아, 여기, 와, 왔다!
여기도 가서.
점프해야 돼요?
이거 죽어요, 다 이면. 아니, 피가 탈걸요?
딸피 했잖아요.
오, 샤샤는 용암에 닿아도 안 죽네.
자, 자. 근데 피가 다는데요, 지금? 안 돼! 빨리, 아!
아, 여기에서
여기까지! 폴빠!
샤바.